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면접에서는 상당히 다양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올바른 의사결정을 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한다라는 것이 정말 어렵지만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땡땡을 파악할 수 있다면 충분히 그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도 적절한 행동을 함으로써 면접관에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땡땡은 바로 흐름입니다. 이 흐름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정답도 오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문제 상황 자체를 고려해 본다면 여러분들은 면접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어떠한 정답이 꼭 결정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면접장은 굉장히 상식이 통하는 이제 그러한 순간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떻게 꼭 답변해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없는데, 반대로 여러분들은 어떠한 고정관념, 즉 좋은 행동이나 좋은 답변이나 어떠한 의미 있는 어, 그러한 행동과 답변이 있다면 반드시 어떤 상황에서도 그와 같이 행동해야 되거나 답변을 해야 되는 것처럼 고정관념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좋지 않은 그러한 행동을 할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적극적으로 면접장에서 답변하는 것이 좋을까? 이런 예시를 가지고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계속해서 이 영상에서 강조하는 부분들을 꼭 이해하시고 적용을 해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면접에서는 꼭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일까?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한다면 적극적인 모습이 나쁠 것 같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이 면접관과 소통을 하면서 면접 상황에 적응을 하고 또 그러한 흐름을 타면서 자연스럽게 이 적극성인 부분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지 그걸 판단을 해야 되겠죠. 대표적으로 다대다 면접에서 만약 면접관이 여러분들에게 선착순으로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분 계신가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질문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 왠지 먼저 답변을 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물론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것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좋은 행동은 맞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이미 앞 질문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많은 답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게 된다면 면접관으로 하여금 주변 사람들의 답변의 기회를 앗아가거나 혹은 너무 지나치게 적극적이거나 눈치가 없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앞에 내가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 앞에 어떤 질문에 어떻게 답변을 했는지를 감안하시면서 어, 판단을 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물론 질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자신 있는 질문이 나와서 어, 그러한 대답을 하는 것도 물론 의미가 있을 수 있겠지만 흐름을 타지 못한 답변은 완벽할 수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이 굉장히 어렵고 이 질문에 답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다고 하더라도 만약 앞부분에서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 상황에서는 다소 준비되지 않은 어, 그러한 질문이라고 하더라도 천천히 생각을 하면서 면접관과 소통을 하더라도 먼저 나서서 답변을 하는 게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즉, 답변이 어렵다고 해서 회피하기보다도 앞부분에 내가 어떠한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줬을 때 그런 부분들을 만회한다라든지 여러분들의 어떠한 이미지를 중화시키는 그러한 작용을 할 수 있는 순간이라면 나서야 될 때는 또 나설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두 번째 상황은 옆에 지원자가 대답을 못한 질문에 면접관님, 제가 이 질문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이 있는데 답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라고 양해를 구하고 답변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올바른 행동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미 앞부분에서 굉장히 해당 질문과 유사한 그런 유형의 질문에 답변을 굉장히 적극적이고 적절하게 했다면 이러한 상황에서 또 나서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다소 어, 좀 부담스러운 행동처럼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흐름을 타면서 이러한 상황에서도 결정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공과 관련된 질문을 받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잘 못한 거예요. 근데 갑자기 옆에 있는 지원자가 어, 면접관의 다른 전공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못하는 상황이라고 하고, 만약 이때 여러분들이 그러한 부분들을 잘 알고 있다고 한다면 면접관님께 양해를 구하고 이 부분에서 답변을 하는 것이 좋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앞에서 이미 전공에 대한 질문을 충분히 답변하지 못했기 때문에 유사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다시 한번 나서고 또 면접관이 우려했던 우리 지원자의 전공 역량이 부족하다는 점을 희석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라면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다고 먼저 질문해도 될까? 또 이런 상황도 굉장히 헷갈리잖아요. 왠지 면접관은 마지막 하고 싶은 말 뭐 이런 부분들을 요청하고 있지 않아서 왠지 그냥 나가기에는 아쉬울 것 같고, 그렇다고 또 하기에도 뭔가 타이밍을 못 잡을 것 같고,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우물쭈물하면서 뻘쭘한 상황들이 많이 연출이 되거든요.
어, 이러한 것도 마찬가지로 앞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로열티를 충분하게 보여주고 있지 못하다. 예를 들어서 답변은 잘했지만 왠지 면접관의 느낌 자체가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그리고 우리 회사에서 지속적으로 근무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많이 보여지지 않았다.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런 상황에서는 우물쭈물 뻘쭘한 그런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든 입사하고 싶다라는 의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짧게라도 하고 나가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양해를 구한다면 어떤 말을 하더라도 면접관은 이미 앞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로열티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마지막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걸 보니까 아, 그래도 우리 회사에 입사하고 싶은 마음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점수를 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앞부분에서 이미 여러분들이 충분히 답변이 되었고 또 말도 굉장히 긴 편이었는데 마지막에 또 한번 이렇게 마지막 하고 싶은 말 해도 됩니까? 이렇게 먼저 물어보고 답변한다? 그러면 제가 보더라도 아, 너무 이건 눈치가 없는 거거나 아니면 너무 과하거나 아니면은 어, 다소 면접관을 배려하지 못하는 또 그런 상황처럼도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고의로 면접관을 괴롭히기 위해서 혹은 고의로 면접관에게 어떠한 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저도 알고 있고 면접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라는 게 어, 그 순간에 느껴지는 감정들이 또 굉장히 자기 관점으로 자기 중심으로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흐름을 타면서 주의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당부사항 하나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 취업과 관련된 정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정보 역시 어, 이 부분에 포함될 것 같은데 이런 게 꼭 정답이다라고 하는 게 취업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내용을 학습했다고 하더라도 직무나 산업이나 기업, 그리고 개인의 캐릭터, 그리고 면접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흐름에 따라서 얼마든지 정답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으셔야 좀 더 유연하게 면접관과 소통하면서 상황에 맞는 답변과 행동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준비된 답변을 백 퍼센트 꼭 활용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오히려 더 어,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준비한 거는 너무나 좋지만 때에 따라서는 그러한 준비한 부분들을 다 보여주기보다도 적절하게 그 상황에 맞춰서 이야기를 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졌을 때 오히려 자연스럽게 면접관이 요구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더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면접장에 여러분들이 갔다는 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야기했던 여러 가지 상황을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아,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굉장히 걱정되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미 그 상황에 가 계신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는 것과 동시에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런 당당하고 또 뭐랄까 좀 주도적인 그러한 모습을 강조해 주신다면 분명히 작은 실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면접관은 그런 부분들을 나쁘게만은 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기술적으로 제가 오늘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한 번 정도 참고하시면서 나중에 내가 면접에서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좀 더 주의하고 면접관의 이야기를 잘 듣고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어, 좀 답변을 녹여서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맞는 지원자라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최종 합격까지 이어지셨으면 꼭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힘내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크핑크 어, 분위기 굉장히 화사하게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